권력, 재물, 이념이라는 그 우상들을 부시고 버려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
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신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밤 기억하시나요? 티비에서 비상계엄 선포에 대한 뉴스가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고 또 놀라셨을 겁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아내가 나와서 뭐 계엄이 뭐야? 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막 계엄이 뭐고 뭐 이런 얘기들 막 했던 기억이 납니다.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했대 라고 얘기를 하길래 어, 이게 무슨 소리야? 라고 어, 얘기를 하고 사실 처음에는 믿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티비를 틀어보니까 어, 사실이더라고요. 사실 정말 놀랬습니다. 그런데 그 놀라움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도 계속되더라고요. 특히 계엄 이후에 광장에 모인 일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저에게 더 큰 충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태극기와 성조기 사이에서 십자가를 들고 하나님의 이름을 외치며 탄핵 반대를 부르짖는 그 장면들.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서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정말 좀 막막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바로 그 막막함에서 출발하는 책입니다. 야다북스에서 나온 십이 삼 계엄 이후 한국교회 어디로 가나 입니다. 총 여섯 명의 신학자가 함께 쓴 책인데요. 이들이 던지는 질문은 하나입니다. 한국교회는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는가? 그리고 이제 어디로 가야 하는가? 책은 처음부터 아주 불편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한국교회의 사회적 신뢰도가 바닥이라는 거예요. 이런 말 하면 꼭 이렇게 반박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세상이 어떻게 보든 상관없다. 하나님이 어떻게 보시는가가 중요하다. 저자는 그런 질문에 이렇게 되묻습니다. 그러면 지금 한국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주 건강한데 세상이 괜히 오해하고 있다는 건가요?
저자는 말합니다. 신앙의 정체성과 사회적 책임, 이 둘은 동전의 양면이라고 말하죠. 그래서 뗄래야 뗄 수 없는 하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체 언제부터 이 둘을 나눠버린 걸까요? 저자들이 진단하는 한국교회 우상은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권력, 재물, 그리고 이념. 책은 그 역사를 쭉 이야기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삼선개헌 때 권력에 줄을 섰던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이후로도 이어진 조찬기도회나 뭐 정치 집회들, 그리고 결국 이천이십사 년도와 이십오 년도에 계속되었던 계엄 지지 집회까지. 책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처음 한 걸음 물러서기가 어려웠지 그 다음 열 걸음은 순식간이었다. 이 문장이 저는 가슴에 확 와닿더라고요. 저자는 묻습니다. 왜 사후에도 사과가 없는가? 왜 회개가 없는가? 왜 바로 잡으려는 노력이 없는가? 지나갔으면 그걸로 끝인가? 신앙인이 정말 그래도 되는 건가? 재물 문제도 날카롭게 짚어냅니다. 우리가 공산주의를 반대할 때 뭐라고 하죠? 보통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공산주의는 유물론이니까 잘못되고 틀렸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저자는 이렇게 지적합니다. 정작 우리가 자본주의를 좋아하는 이유도 똑같이 유물론적이지 않느냐고. 생각해 보시면 교회가 세상보다 더 자본주의적인 모습을 띌 때가 정말 많이 보입니다. 세상보다 더한 빈부격차를 보이는 교회가 적지 않죠. 교회 안에서도 돈이 많은 사람이 힘을 쓰고 또 정부가 불평등을 줄이려는 정책을 내놓으면 오히려 교회에서 빨갱이 정책이라고 욕을 합니다. 저자 중에 한 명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믿는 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지 잘 모르겠다. 뼈 때리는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대체 어떤 복음을 믿어온 걸까요? 저자들은 한국교회가 반쪽 복음을 믿어왔다고 진단합니다. 개인의 구원은 열심히 이야기하면서 정의와 평등, 이웃사랑은 정치적인 것이라면서 외면해온 세월이 짧지 않죠.
경험해 보신 분들 아마 꽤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교회에서 사회 문제를 꺼내면 이런 얘기 듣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교회가 정치하냐? 또 민주화 운동은 용공으로, 노동자의 권리는 빨갱이 사상으로 매도하는 교회가 정말 적지 않죠. 처음에는 사회적 적응을 그냥 외면하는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적용 자체를 적대시하는 지경까지 갔습니다. 믿음과 삶을 나누고 심지어 대립시키는 태도. 이게 한국교회가 걸어온 길의 민낯이라고 저자는 말하죠. 교회 안에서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분들의 이야기도 나옵니다. 정치적 의제에서는 말이 통하던 사람들이 교회 내 오래된 관행에 문제를 제기하면 갑자기 태도가 바뀐다는 거예요. 그건 원래 그래. 아, 사소한 거 가지고 왜 그래. 그러면서 귀를 닫아버린다는 거죠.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한 약자들은 사라지지 않았다고. 말하기를 그치지도 않았다고. 다만 의사결정을 하고 제도를 만들었던 사람들이 귀를 막고 듣지 않았을 뿐이라고 지적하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나요? 저자들은 공적 영성의 회복을 이야기합니다. 한국 교회의 영성이 처음에는 사회를 변화시키는 힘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교회 안에만 갇혀버렸다는 겁니다. 영성을 교회 담장 안에 가두고 세상을 향한 책임은 내려놓은 것. 바로 이것이 문제의 핵심이라고 이야기하죠. 저자들은 묻습니다. 우리는 고통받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 자신도 이 큰 질서의 일부임을 깨닫고 통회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이런 경고도 하죠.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마음 뒤에는 늘 자기의 의로움이 자리 잡고 있다고. 저자들의 메시지는 단호합니다. 우상은 부숴야 한다고 하죠. 권력, 재물, 이념이라는 그 우상들을 부시고 버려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이런 말도 합니다. 우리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도 제거해야 할 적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야 할 이웃이라고 이야기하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책, 솔직히 조금은 불편한 책일 수 있습니다. 저도 읽는 내내 어떤 부분은 되게 좋기도 했지만 또 불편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불편함이 없이는 변화도 없습니다. 한국교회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정답은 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적어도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는 정직하게 봐야 하지 않을까요? 이 책은 바로 그 정직함을 요청합니다. 아프더라도 부끄럽더라도. 이번 주일 예배 드리면서 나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면 어떨까요? 나는 정말 예수님의 복음을 믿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나에게 편한 복음을 만들어서 믿고 있는 건 아닌가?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님의 복음을 어떻게 실천하고 있습니까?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